새로 만드는 선박의 가격 지수를 나타내는 신조선가 지수가 이천팔 년 이후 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진짜 십오 년 만에 슈퍼사이클 갈까요? 일 일 영국 해운 조선 시황 분석업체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일 일 기준 신조선가 지수는 백팔십칠 점 이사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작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네요. 이미 지난 오월에도 사상 최고에 근접했는데요. 소폭 더 오르면서 일 년 팔 개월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조선가 지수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전 세계 선박 건조 가격을 백으로 지수화한 수치죠. 역대 최고 수준은 이천팔 년 팔월에 기록한 백구십일 점 오일이네요. 업계는 선가 상승 원인으로 국제해사기구의 환경 규제가 강화되면서 친환경 선박 발주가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는데요. 당초 조선업 슈퍼사이클은 세계 선사들의 선박 교체 주기가 도래하는 이천삼십 년 이후에 올 것으로 예상됐죠. 하지만 지난해 유럽에서 시작된 해운 분야 탄소 배출 관련 환경 규제로 십 년 가까이 앞당겨졌습니다. 지난해 세계 조선소들이 새로 수주한 물량 가운데 사십 퍼센트 이상이 대체연료 활용이 가능한 선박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아이엠오 환경 규제로 인해 건조 가격이 비교적 높은 친환경 선박 발주가 확대되면서 선가 상승과 함께 조선소의 수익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선업 호황은 이천이십 년 시작돼 이미 삼, 사 년치 선박 건조 일감을 쌓아둔 상태인데요. 슈퍼사이클에 진입한 조선업이 올 하반기에도 견조한 실적을 이어나갈지 기대해볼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